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191편 시황제, 또 황금소, 그리고 채운, 원명, 원홍설, 그리고 무료 나눔 67호죠. 황화를 준비했습니다. 등급이라든가 자개 상태 또 연식을 감안해 주셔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중에 랜덤으로 무료 나눔 이벤트 67호 황화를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상품 시황제가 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품종이죠. 중국 춘난 황구화정에서 중투로 변이가 된 품종인데요. 하화판에 붉은 기를 많이 띄우는 둥글고 풍만한 화판이 인상적이고요. 더군다나 향이 좋은 유향종입니다. 중수엽성의 수려한 엽새가 시원스럽고 화려한 황색 바탕에 진록 테두리의 무늬 대비가 우수해서 여배품으로도 감상할 수 있는 여배와 화해를 두루 갖춘 품종이 되겠는데요. 여기에 향기까지 즐길 수 있는 희소가치가 매우 높은 귀품이 되겠습니다. 시황제 세촉이고요. 23년생, 잎장은 5장, 길이가 8, 잎폭이 0.7, 22년생, 잎장 5장, 길이가 17, 잎폭이 0.8, 21년생, 잎장 5장, 길이가 13, 폭이 0.6cm고요. 뿌리는 총 6가닥, TR율은 100% 이하로 등급은 평균 4등급, 판매가는 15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황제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뿌리가 지금 TR율이 잎장수와 뿌리수가 TR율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뿌리 상태는 아주 깨끗하죠. 뭐 초급자 입문자 분들도 충분히 또 배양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가닥수가 좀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23년 초기 두 촉입니다. 23년 두 촉에 맨 뒤촉이 22년이죠. 이모작을 했고요. 지금 앞촉이 작년 가을 신화입니다. 가을에 멈췄다가 다시 또 속장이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자라고 있는 중이고요. 속장이 자라다 보니 벌브 자체는 아직 애가를 출하지 못했습니다. 새 뿌리는 잘 돋아나고 있죠.
아마 여름쯤에 속장이 다 자라게 되면 또 신화가 출하될 것으로 판단되고요. 그리고 뒤에 23년 촉에 보시면 좌측편에 애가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황제는 또 엽성이 좋죠. 수세가 아주 좋습니다. 전형적인 중수 엽세에 시원스럽게 전개된 엽세가 엽배품으로도 손색이 없죠. 아주 좋습니다. 반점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맨 뒤쪽에 초상잎이죠. 한 장이 조금 벌레 같아요. 메뚜기라든지 벌레가 좀 갉아먹은 자리입니다. 병이 아니고요. 외관상 보기는 좀 그렇지만 참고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초상엽장 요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뭐 아직까지 떨어지진 않는데 굳이 자를 필요는 없고요. 톱신 페스트로 도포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딱 먹게 되죠. 자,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상품은 황화소심 황금소가 되겠습니다. 황금소도 뭐 제가 워낙에 또 설명을 많이 드렸고 판매를 많이 했기 때문에 품종 설명은 생략하고요. 금일 황금소 촉수는 3촉이고요. 23년생 잎장은 4장, 길이가 17, 잎폭이 0.5, 22년생 잎장 3장, 길이가 13, 잎폭이 0.5, 21년생 잎장 4장, 길이가 13, 잎폭이 0.5cm, 뿌리는 총 13가닥, TRU는 100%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3.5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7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금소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생장점 좋고요. 가닥수도 충분합니다. 좌측편에 지금 신화가 한 1.5cm 이상급 튼실이 출하되고요. 지금 23년이 4장이죠. 4장이기 때문에 지금 신화의 굵기로 봤을 때는 한 5장급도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도 애가가 토시란이 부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24년도 원래 두 촉은 기본으로 출하가 되고요.
내년쯤에는 저 신화가 5장 개화주가 되니까 꽃도 한번 또 향후 2년 내로 또 꽃도 한번 가능합니다. 전시품으로 조건을 갖추었죠. 황금소는 2대 정도만 달아도 뭐 본상권 들어갑니다. 3대부터는 대상 후보죠. 자, 그리고 22년 초입니다. 입장에 보시면 요 반점이 조금 있습니다. 제가 살균 도포제 톱신페스트로 반점 부위는 앞 뒷면에 도포를 했으니까 전이 되는 것은 없고요. 지금 23년 초에 전이가 없습니다. 깨끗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 상태로 멎은 것 같습니다. 뒤쪽에도 도포를 했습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금소심 채운이 되겠습니다. 채운도 마찬가지로 품종 설명은 생략하고요. 금일 채운 촉수는 3촉, 23년생 잎장은 4장, 길이가 20, 잎폭이 0.6, 또 23년생 잎장은 4장, 길이가 20, 잎폭이 0.6, 22년생 잎장은 6장, 길이가 17, 잎폭이 0.6cm, 23년생이 두 촉입니다. 좌우 양방으로. 뿌리는 총 18가닥, TRU는 100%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2.5등급으로 판매가는 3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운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제가 황토를 역시나 분무를 전체적으로 조금 살짝 했습니다. 뿌리가 약간 황토기가 있죠. 자, 오늘 채운도 23년생이 좌우측으로 양방으로 작년도에 출하가 됐고요. 4장씩, 각각 4장씩 그렇게 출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있는 애가를 한번 보면요. 지금 우측편에 한 1cm 가량 애가가 천시 출하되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도 애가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좌측편에도 잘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 우측편에 신화에도 좌측편의 애가가 지금 막 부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우측편에도 아주 튼실하게 잘 출하되고 있습니다. 통통하니 살이 쪘죠. 자, 이렇게 되면 올해 24년도에 최소 3촉은 출하가 되고요. 여기에 있는 애가까지 출하된다면 뭐 4촉도 한번 기대해보는 그런 작이 되겠습니다. 자, 채운은 꽃붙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채운은 상당히 꽃붙음이 좋기 때문에 원래 지금 5장 예측이 되고요. 우측편 신화, 그리고 좌측편에도 5장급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개화주가 되겠죠. 내년에는 25년도죠. 내년에는 꽃붙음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전시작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작 상태도 뭐 거의 상자급입니다. 장수가 조금 4장이라서 부족하지만 원래 좌우측에 5장짜리 급들이 양방으로 올라오게 되면 개화주죠. 그렇게 되면 내년도에는 충분히 전시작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채운 특이상 또 꽃붙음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발색이 잘 됩니다. 전시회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 오늘 요 상품 연식도 좋습니다. 23년 두 촉, 22년이 한 촉입니다. 앞촉만 제가 딱 끊어서 전진으로만 딱 냈기 때문에 건강 상태, 작 상태 좋기 때문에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 채운. 그리고 네 번째 원판황화 원명이 되겠습니다. 또 화소정의 간판 스타이자 원래 또 원명이 절찬리에 판매 중이죠. 금일 원명 한 촉이고요. 신화가 2cm가량 출하되고 있습니다. 23년생, 입장은 4장, 길이가 15, 잎폭이 0.4cm, 뿌리는 총 4가닥, TR율은 100%고요. 등급은 평균 3등급으로 판매가는 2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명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뿌리 가닥수 충분합니다. 4장이니까요. 가닥수 충분하죠. 깨끗합니다. 그리고 신화가 지금 2cm가량 출하되고 있고요. 새 뿌리도 잘 돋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신화 상태로 보니까 내장급 뒤쪽 23년생이 내장이니까요. 최하 내장급 충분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에도 애가가 또 토실하게 부풀고 있고요. 요 2cm급 신화 뒤쪽에도 애가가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약간 미치긴 하지만 뭐 출하를 하셔서 올해 가을에 분촉을 하고 저 안쪽에 눈을 다시 또 내년을 보면서 또 출하를 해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두 화분이 되겠죠. 자, 농사용으로도 괜찮고요. 한쪽에서 신화가 그래도 제법 애법 굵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반점 하나 없이 잎 상태 좋습니다. 뭐 가격 대비 딱 좋은 종자목이죠. 지금 여기 우측에 신화가 먼저 출하되고요. 여름 내에 거의 다 성장을 이루면 그 중에 또 좌측편 신화도 같이 출하가 되면서 원래 총 3촉이 될 수도 있죠. 충분히 3촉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한 촉을 키우셔서 올가을쯤 되면 3촉이 되니까 뭐 종자 몫으로 또 이만한 오늘 상품이 없겠습니다. 자, 원명이 없으신 분들 오늘 요런 종자 한 촉이지만 또 세 촉이 가능한 종자를 한번 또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수채 색설두화 원홍설 되겠습니다. 수채 색설두화를 대표하는 품종이자 아주 희소가치가 높은 품종으로 두터운 화육과 풍만한 화형, 그리고 설판 전면을 물들이고 있는 설정과 화판에 화려하게 발현된 자홍빛 무늬가 아주 일품이고요. 여기에 중입엽성의 잎과 또 둥근 꽃의 조화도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이 원홍설은 잎도 환엽변에 아주 엽성이 꽃과 잘 어울리는 작품성이 돋보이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종력도 화려합니다. 2017년 한국춘란산업박람회 대상, 2019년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 최우수상, 2020년 창원 한국춘란의 품평에서 특별대상, 또 서부 경남연합전에서 대상, 그리고 22년 함평 대한민국 난대제전에서 특별상을 수상하는 등 엄청난 종력을 자랑하는 명품 명화가 되겠습니다. 금일 원홍설 세촉이고요. 23년생 잎장 5장, 길이가 12, 잎폭이 0.7, 22년생 잎장 5장, 길이가 10cm, 잎폭이 0.8, 21년생 잎장은 3장, 길이가 8cm, 잎폭이 0.7, 뿌리는 총 15가닥, TR율은 100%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3등급으로 판매가는 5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홍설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좋고요. 생장점 상태 깨끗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신화죠. 거의 모촉 벌브 크기 정도의 아주 굵게 튼실이 출하되고 있습니다. 새뿌리도 잘 돋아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밑에 보시면 뿌리 옆에 애가가 또 부풀고 있습니다. 아마 원래 이 촉은, 우측 촉은 이모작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름 내 성장을 다 이루고요. 그동안에 또 밑에 애가가 출하가 되면 이모작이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리고 전지 23년이 5장이기 때문에 최하 5장급 또는 1등급 6장급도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좌측편에 또 애가가 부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22년 촉이죠. 22년 촉에도 애가가 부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래 총 4촉의 출하가 또 판단되고요. 거기에다가 뭐 신화 굵기로 봤을 때 입장수도 좋아 보이니까 오늘 요런 전진촉 23, 22, 21년생 딱 끊어서 제가 깨끗한 상태 건강한 뿌리로 판매에 등재합니다. 근간에 제가 판매한 원홍설 중에서는 아주 좋은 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향후 이렇게 되면 내후년쯤 꽃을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원홍설 없으신 분들 이러한 상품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꼭 한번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원홍설 전진 세촉. 네, 그리고 67호 무료 나눔 이벤트입니다. 황화고요, 무명입니다. 화색이 고운 황화인데요. 꽃은 제가 꽃자루는 없습니다만은 황화를 확인했기 때문에 한번 또 초급자 입문자분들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 하단에 신청 댓글 달아주시되 저에게 문자로 조남 그리고 닉네임도 같이 보내주십시오. 제가 체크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주소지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무료 나눔 혜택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67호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궁금합니다. 자, 잘 키워서 좋은 화색이 예쁜 황화 한번 맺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금일도 각 저마다 또 명품 명화죠. 품종성이 아주 뛰어난 수상력이 화려한 품종들인데요. 종자가 없으신 분들 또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판매에 등재했으니까 꼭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